아빠, 섬섬은 어떤 일을 해요?
음, 잘 모르겠어.
경제를 모르면 아이들의 물음에 답할 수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어서 모든 사람들이 대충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있지. 그런데 자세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임팩트 있게 핵심만 머리에 쏙 넣어줄게. 삼성전자의 사업 분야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어. 첫 번째는 DX 부문, 두 번째는 DS 부문, 세 번째는 SDC 부문, 네 번째는 하만 부문이야. 이 네 가지가 삼성전자의 주 핵심 사업 분야지. 음, 먼저 DX 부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게. DX 부문은 우리가 쓰는 모든 기계, 어, 백색 가전까지 포함해서 폰, 텔레비전, 그리고 그 외에 뭐 냉장고 등, 뭐 세탁기, 이런 여러 가전제품 등을 어, 만들어 파는 사업을 DX 부문이라고 하는 거야. 이제는 DS 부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게. 삼성이 가장 자신 있는 분야지. 반도체야. 반도체가 DS 사업 분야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 중에서도 메모리 반도체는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세계 일 위야. D램과 랜드플래시의 가장 큰 주인이 바로 삼성전자인 거지. 그리고 SDC 사업 분야가 또 하나가 있지. SDC 사업 분야는 삼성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해. 이것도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사업 분야인데 어, 우리가 보는 스마트폰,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 것까지, 특히 애플도 어, 삼성전자의 디스플레이를 사용을 했었지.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이 디스플레이 사업 분야가 바로 SDC 분야야. 그리고 삼성전자의 또 하나의 사업 분야, 하만 사업 분야가 있어. 하만은 십 년 전쯤에, 그러니까 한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정도에 삼성전자가 자동차 전장 회사를 인수를 했었어. 약 구조에서 십조 원 가까이의 투자금으로 인수한 회사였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안에 사운드와 그리고 계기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사업을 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그렇게 해서 이 자동차 내부, 그 전장 사업 분야, 이 하만 사업 분야까지 삼성전자는 총 네 가지 핵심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지.
삼성전자는 로봇 사업은 안 하나요?
음, 삼성전자는 로봇 사업은 안 하냐고? 음, 삼성전자는 원래 로봇 사업을 하고 있지는 않았지. 물론 삼성전자의 가전이 로봇이라고 가정하면 로봇 사업이기도 한데 구체적인 에이아이 시대에 이 로봇 사업은 진행하고 있지 않았지. 하지만 이십삼 년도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에 주식을 투자하면서 최대 주주가 됐고, 이십사 년도부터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사로 편입을 시켜서 자회사로 만들게 돼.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로봇 사업을 정확히 하고 있는 게 사실인 거지. 이제 이해가 되었니? 자, 오늘은 삼성전자의 핵심 사업 분야에 대해서 알아봤어. DX 부문, DS 부문, SDC 부문, 그리고 하만 부문, 그리고 로봇 사업까지. 이렇게 삼성전자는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최고의 성과를 내고 있는 명실상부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이야. 우리 삼성전자를 투자하기 전에는 이렇게 삼성전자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정도는 알고 투자하는 게 좋겠지? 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